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J 광입니다. 자, 오늘은 따끈따끈한 소식, 방금 전에 올라온 소식이죠. 4월 마지막 주 업데이트 예고를 들고 왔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CM메디아입니다. 모험가 여러분과 검은사막 모바일의 세계를 모험한 게 어쩌고저쩌고 4월의 끝을 바라보는 지금 모험가님이 궁금해하실 4월의 마지막 알약 들어가 4월의 마지막 주 업데이트 소식을 미리 소개할게요. 금주 주요 업데이트 예정사항 5가지. 아래 상세 내용들은 개발 상황에 따라 또 수정이 변경될 수 있고 미리 그냥 살짝 알려드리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신화장신구가 드랍률이 2배가 됩니다. 필드 사냥터 용맹의 땅 포함해서 아이템을 획득하는 재미를 높이기 위해 향후 상시적으로 신화와 전설 등급의 획득 확률을 높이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따라서 금주 업데이트를 통해 신화 전설 등급 장신구의 필드 획득 확률이 기존의 2배로 상향 조절될 예정입니다. 자, 이거 일단은 저희가 누누이 말했던 거죠. 아, 갓패치. 정말 갓패치입니다. 이거는 이런 MMORPG는 템을 뽑기해서 먹는 것보다 우리가 열심히 노가다하고 사냥하다가 자고 일어났을 때 인벤토리를 열었을 때 빡! 이거를 추구하는 거네요. 좋습니다. 근데 2배라고 해도 얼만큼의 2배일지 얼마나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일단 좋은 패치가 이루어지고요. 자, 다음 두 번째 신규 클래스 소서러가 출시됩니다. 소서러는 어둠의 기운을 증폭시키는 부적과 타리스만이라는 특수한 심볼을 지니며 어둠의 마법을 구사하는 근원거리형의 클래스입니다. 소서러, 자, 이거는 뭐 다 알고 계시는 거고 이것도 알고 있는 거네요. 저번에 예고했었던 Nightmare 모드가 추가됩니다. Nightmare 모드는 강제 PVP 가능한 지역으로 새로운 전투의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Nightmare 모드에서는 해당 지역과 관련된 몬스터가 강력한 모습으로 출현합니다. 자, 요거 좀 부가 설명 드릴게요. Nightmare 사냥터가 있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 Nightmare 사냥터가 따로 있어서 그 사냥터를 가는 게 아니라 일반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마녀, 신전 혹은 크론성 이 사냥터를 일반 모드, Nightmare 모드 두 가지 중에서 골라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Nightmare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경험치가 증가되고 드랍률이 상향됩니다. 다만 PVP 지역이기 때문에 통제라든지 막피를 당할 수가 있죠. 그게 무서우신 분들은 일반 사냥터 들어가시면 기존과 똑같은 방식으로 플레이할 수가 있다는 점, 네, 기억해 주시고요. 야, 드디어 나오네요. 팔레트가 실제 염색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팔레트 합성이라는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팔레트 합성은 그거네요. 지금 팔레트 많이들 뽑아 놓으셨죠? 1호, 2호, 3호, 4호 나오다 보면 정말 똥색깔, 똥색깔, 심지어 같은 색깔 그 두 개를 합성해서 다른 걸로 바꾸는 것까지 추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뻐요. 좋고요. 자, 맞네요. 팔레트 합성 시 무작위로 팔레트를 다시 하나 바꾸는 거. 낮은 확률로 특별한 색상의 팔레트를 먹을 수 있는 거. 그리고 크론성의 신규 지역까지. 오. 메디아는 아닙니다. 여기가 크론성 해저 동굴 지역. 자, 요 정도의 패치. 현재 시간 4월 25일, 네, 11시 반인데요. 이제 금요일에 나옵니다. 네, 팔레트는 이제 옷을 염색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소서러 영상 한번 보자고요. 알겠습니다. 소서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자, 소서리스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소서리스입니다. 일단 생긴 거는 얼굴은 아줌마예요. 다들 아시죠? 야, 패치 노트 괜찮네, 이번에. 야! 자, 이 정도. 굉장히 짧게 영상이 소개가 됐는데, 제가 한번 소서리스를 한번 미리 한번 평가해 보자면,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일단은 간지는 엄청나. 여태까지 나오지 않았던 검정색의 이펙트 정말 좋습니다. 근데 사냥할 때를 잘 보셔야 돼요. 우리가 많이 사냥하는 신전이라든지 거기서 사냥하는 영상인데, 잘 보시면 스킬들의 범위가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여기만 맞죠? 이것도 옆에 몹 안 맞아. 옆에 몹이 안 맞아. 그죠? 이것도 사냥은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아요. 다만 이 스킬은 괜찮은 것 같네요. 이 스킬. 이 스킬이 그나마 범위는 괜찮은 것 같고, 터트리는, 물론 뭐 뚜껑이 열려야지 알겠지만 사냥은 뭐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고, 네. 아무래도 PVP가 근접과 원거리를 다 하기 때문에 붙었을 땐 근접기, 거리 벌리면서 원거리기, 근접과 원거리, 다재다능한 그런 전투. PVP가 좋을 것 같습니다, 느낌상. 근데 모래도 레인저보다는 좋아 보인다고요? <laughs> 자, 요렇게 패치 노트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